연중 삼십사 주간 화요일입니다. 루카복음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오늘은 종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종말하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종말은요, 어, 마지막이라고 하는 희랍말, 아, 에스카톤, 에스카토스, 예, 종말론 하면 eschatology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사실 종말이라는 말은 성경에는 아, 파루시아라는 그런 말로, 그 파루시아는 뭐냐면 희랍 말인데 재림이라는 뜻이죠. 재림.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대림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고, 파루시아라고 하는 것은 재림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종말이라고 하는 관점에서는 굉장히 두렵고 정말 그 공포스럽지만, 재림이라고 하는 차원은 그 말 용도가 지금까지 오해해서 써서 그렇지 재림은 상당히 좋은 겁니다. 재림은 파르, 옆에 우시아, 존재한다는 거죠. 누가? 하느님께서, 바로 예수님께서 바로 내 옆에 함께 하신다는, 결국엔 종말도 어, 에스카톤이라는 것은 파루시아와 연결되고, 파루시아는 with being이라는 의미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결국에는 구약부터 이루어지고 있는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God with us, 이런 말로 어, 발전됐다고 보면 그것이 확실한 신학적인 통찰입니다. 따라서 어, 마지막에 대한 것, 이 종말에 대한 것은 에, 두 번째 오시는 파루시아 재림 예수님, 그 징표를 알아차리라고 하는 사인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감정은 옳다고 그랬죠. 왜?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각적 반응인데, 그 감정은 늘 옳아요. 누가 나한테 옳다는 거죠. 딴 사람한테 옳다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있어서 내 감정은 옳은 거예요. 다만 그 감정들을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판단하고 지적하다 보니까 나에게 상처, 뭐 사람들은 상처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 그 감정이라는 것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나의 마음의 사인입니다. 마음의 징표로서 나를 알아차리자는 거예요. 러시아의 문호 도스토옙스키도 어, 인간의 마음 안에는 하느님과 악이 늘 싸운다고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이 마음은 늘 옳은 겁니다. 다만 그 인간의 마음 안에 악, 하느님 존재하는 누구를 선택하느냐 하는 것은 마음 안에 달려있고, 그 감정을 옳다고 하지만 감정에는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감정에 빠지는 것이 우리에게는 사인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거예요. 나의 마음에 대한 사인. 사인을 알아차리면 그것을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슬픈 감정이든지 기쁜 감정이든지 오해든지 분노든지 뭐 여러 가지가 이런 사인을 알아보는 것은 마음의 치료의 첫 번째죠.
그런 것처럼 내 마음을 우주로 보고 나를 사인으로 보는 것처럼 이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 징표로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죠. 이 세상에 대한 징표. 어떤 징표? 희망을 잃지 않는 징표. 다시 말하면 실패와 함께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살아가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잖아요. 요즘에 넷플릭스에서 뭐 헬바운드라고 하는 영화가 또 이렇게 상승한다는데, 헬바운드 저도 이제 좀 이렇게 관, 그 아무래도 이제 죄에 대한, 죄에 대한 그런 드라마이기 때문에 보게 되면은 더 의롭게 살아라고 하는 건데 상당히 그것은 세상을 고발하는 거지만 하느님께서는요, 인간을 그렇게 함부로 이 세상 살 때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느님, 성경에 나오는 모든 가치의 에, 표현은 두 가지로 말한다면 포기와 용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당신을 포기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용서한 겁니다. 몇 프로에 지나지 않습니다. 다만 아, 의롭지 못한 것에 대해서 면죄부주는 건 아닙니다. 의롭지 못한 것은 의롭지 못한 것에 대한 사랑 실천에 대한 우리의 분명한 그 표시를 해야 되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느님의 나라는 용서의 나라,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을 포기하신 그런 사랑에서 드러나는 것이죠. 여러분도 인간 살면서 자녀들에 대한 사랑이지만 포기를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런 것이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 이 세상 내 마음의 여러 가지 표징들을 어 알아차리고 그 빠지지 않고 사인으로 보면서 나를 정말 알아차려 가지고 그걸 살아가듯이 슬픈 모든 표정들, 이 세상 나타나는 모든 표정, 표징들, 코로나도 그런 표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모든 표징들, 날씨, 기후, 어 여러 가지 지진, 재해, 에, 그 영화도 드라마 나왔더라고요. 왜 죄 없는 아이가 죽어야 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은 음, 이유가 있지만 이유가 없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걸 우리는 그리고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해서 죽은 것이 아니라는 차원이죠. 이것이 원죄예요. 짊어진 죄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그 죄의 꼬리를 끊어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가치이고 하느님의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말씀입니다. 이런 모든 표징들은 마음의 표징이든지 세상에서 오는 모든 표징들, 코로나를 포함해서 모든 기후변화, 모든 재해, 이런 모든 표징들은 완성을 위한 표징들이라고 생각하고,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끝장나는 게 아니라 창조와 구원을 위한 완성의 날이다. 재창조의 날이다. 그런 점에서 그 직전에 실패와 같은 것들이 드러나고 바로 완성과 구원의 선물로 드러나는 거예요. 이 종말은 실패와 그런 것들이 목적, 목표가 아니에요. 그런 점에서 이 전 세계의 이런 전쟁과 방부라는 이런 표징들이 드러난다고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복음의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 되는 문장을 읽어볼게요. 루카복음 이십일 장 육 절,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그리고 이십일 장 음, 십 절에 보게 되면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큰 지진이 발생하고 곳곳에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들과 큰 표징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바로 어, 실패와 같지만 완성과 재창조의 날로 선물로서의 그러한 어, 사인으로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을 오늘 또 말씀하십니다. 루카복음 이십일 장 팔 절이죠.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예수님이죠. 자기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워왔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 종교는 따라가는 종교가 아니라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종교예요. 하느님은 우리 보고 오라고 한 게 아니에요. 하느님이 우리한테 오신 거예요. 그런 점에서 종말은 뭐냐? 말씀드린 것처럼 파루시아, 에스카톤 마지막에 대한 거지만 파루시아, 파루시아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는 그런 임마누엘. 따라서 하느님의 나라와 그리스도가 오시는 재림의 파루시아 그날은 우리가 완성되고 창조되는 정말 구원의 날입니다. 종말은 당연히 심판이 있지만 심판은 구원과 재창조를 위한 것이지 바로 어, 말씀드린 멸망의, 멸망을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종말은 멸망의 날이 아닙니다. 완성의 날이고 창조의 날이고 재창조의 날이고 내 마음의 감정들도 그런 사인이 마음의 사인이기 때문에 마음을 치료하기 위한 그런 감정들이라는 것이죠. 같은 내용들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교회 달력으로 막바지에 이르고 있죠. 여러분들 모두 여러분들 음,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시고 음, 주님을 철저히 믿으시고, 그래서 초기 교회 때는 마라나타, 어서 오소서 주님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성탄 준비 이제 대림 시기부터 오는데 에, 성탄을 준비하는 고운 마음으로 어서 오소서. 그리고 결국에는 에, 세상에 이러한 그 종말이라는 새로운 시작으로서, 따라서 종말은 끝이 아니라 다시 또 새로운 시작, re-beginning, 또 born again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희망을 갖고 우리는 종말은 하나님께 맡겨놓는 거예요. 그날과 그 시간은 예수님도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구원하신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시고 힘을 내시고 오늘 하루라도 내 마음의 사인을 이해하는 것처럼 세상의 사인들, 코로나라든가 기후재, 그걸 느끼셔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거 하나라도 해나가는 것이 종말을 준비하는 것이고 바로 예수님의 이 기쁨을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것이고 성탄도 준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려워하지 마시고 하루하루를 기쁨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